안녕하세요, 이로움입니다. 혹시 기초연금 나도 받을 수 있을까? 이 질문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만 되면 무조건 나오는 줄 알지만 사실은 소득과 재산 기준을 넘으면 탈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계산하고 준비해야 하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이면 기본 조건은 충족됩니다. 하지만 소득인정액이라는 기준을 넘으면 한 푼도 못 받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 소득인정액이 뭐냐면 내 실제 소득뿐 아니라 내가 가진 재산까지 돈으로 환산해 따져보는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강원도 원주에 사는 68세 김호호 어르신은 혼자 살고 계시는데 월 국민연금으로 40만 원 정도 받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기초연금을 못 받는 줄 알았는데 재산을 따져보니 집값이 작고 다른 금융자산이 많지 않아서 소득인정액이 기준 이하로 나와서 결국 월 32만 원을 새로 받게 됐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소득인정액은 단독 가구 기준 월 약 200만 원 정도입니다. 부부 가구라면 약 320만 원 정도까지 됩니다. 그럼 이 소득인정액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첫째, 월 소득을 모두 합산합니다. 연금, 근로소득, 임대소득 등 현금으로 들어오는 건 전부 포함됩니다. 둘째, 재산은 집, 토지, 자동차, 금융자산이 다 포함됩니다. 이 재산은 재산의 소득 환산율을 곱해서 연간 금액으로 계산하고 12개월로 나눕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짜리 소형 아파트가 있다면 1억 원에 연 4%를 곱해서 연 400만 원, 이를 12개월로 나누면 약 33만 원이 매달 소득으로 잡힙니다. 이걸 월 소득에 더해서 기준을 넘는지 안 넘는지 따지는 거죠. 많은 분들이 집 한 채 있는데 연금 못 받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데 실제로는 소형주택은 기본 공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집값이 너무 높지 않으면 연금이 끊기지 않습니다. 실제로 충남 아산의 70세 255 어르신은 집 한 채가 있고 국민연금도 월 35만 원 받지만 기초연금까지 월 30만 원 더 받고 계십니다. 중요한 꿀팁은 꼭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기초연금 모의 계산을 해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복지로 누리집에서 이름과 나이, 집가, 연금 수령액만 입력하면 대략적인 예상 금액이 바로 나옵니다. 이걸 출력해서 주민센터에 가져가면 담당자도 훨씬 쉽게 도와줍니다. 또 하나, 기초연금은 매년 소득과 재산 변동을 다시 확인하기 때문에 자녀가 부모님 통장으로 생활비를 보내거나 갑자기 큰 금액이 입금되면 소득이 올라가서 지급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부모님 계좌로 돈을 보내실 때는 반드시 상담 후에 계획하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기초연금이 끊겼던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면 새로 받게 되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에 받는다, 못 받았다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정보가 됩니다. 신청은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가능합니다. 방문하실 때는 신분증, 통장 사본, 금융자산 증빙 서류를 챙겨가시면 됩니다. 가끔 동사무소에서 담당자에게 상담만 받아도 많은 분들이 다시 자격을 확인해 혜택을 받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기초연금은 무조건 자동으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기준과 계산법을 아는 사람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로움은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정부 지원과 생활 꿀팁을 매일 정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이 정보를 더 많은 분께 퍼뜨리는 큰 힘이 됩니다. 꼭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이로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